자, 이번 시간에는 분사구문에 대해서 해봅시다. 문법으로는 아마 중삼 때 나오는 것 같아. 자, 오늘은 이제 문법적인 것보다는 무조건 뭐라고? 자, 여기는 해석 원리니까 해석하는 방식에 대해서만 얘기합니다. 자, 분사구문은 어떻게 된 거냐면 맨 앞에 아이엔지를 시작해. 쭉 가다가 컴마가 나와. 그리고 주어동사 나와. 자, 이걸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거야. 그 다음에 또는 피피, 이디로 시작해. 그리고 가다가 컴마가 나와. 그리고 주어 동사 나와. 이거, 이게 분사구문이야. 처음에 딱 보면 이게 분사구문인지 알 거 아니야. 제일 앞에 아이엔지를 시작하고 컴마, 맨 앞에 피피를 시작하고 컴마. 그건 무슨 구문이다? 분사구문이야. 그럼 얘가 어떻게 나온 거냐? 요거를 설명을 해줄게. 이제 시험은 이제 아이엔지, 피피가 나오긴 하는데 오늘은 해석이잖아. 자, 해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분사구문을 원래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 이렇게 나온 이유가, 자, 앞에 접사 나와요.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와. 그러면 접사는 그 안에 문장이 하나 있어야 한다겠잖아. 한 문장이. 주어 동사 있어야 돼. 문장이 따라와야 돼. 바깥에도 하나의 문장이 있어야 돼. 요 안에 있는 걸 무슨 절이라고 한다? 이걸 종속절. 이걸 무슨 절? 주절이라고 해. 다시 한번 접사 밖에 있는 걸 무슨 절? 주절. 이런 걸 뭐라고 한다? 종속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름 자체는 중요한 건 아니야. 이렇게. 자, 얘를 수동태로 한번 써볼게. 하나 더. 자, 접사가 있다. 고칩시다. 이렇게. 접사가 있어. 그 다음에 주어가 들어가. 근데 여기는 이제 능동태인데 수동태일 때는 이제 비동사 나오고 피피 나올 거 아니니? 이렇게. 컴마 나오고 주어동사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우리가 부사절을 배웠잖아. 이 부사절을 안 배우면 분사구문을 하기 어려워. 자, 부사절의 접사 선생님이 몇 개라 했어? 모르는 사람은 부사절 가서 다시 들어야 돼. 이조시대 양보. 다섯 개라 했잖아. 다시 한번 부사절의 접사 몇 개라고? 이조시대 양보. 다섯 가지라고. 자, 이렇게 나올 때 어떻게 만드냐면 분사가 알잖아. 분사는 아이엔지나 피피라고. 근데 실제 분사구문 전부 다 아이엔지만 쓰는 거야, 원래. 아이엔지가 현재 분사잖아. 그러니까 아이엔지를 이용한 구문이다 해서 분사구문이라고 하는 거야. 자, 봅시다. 그러면 제일 먼저 어떻게 하냐면 이 부사절 있잖아. 접사 있는 쪽에 접사를 지워.
주어가 같으면 주어를 뭐해? 지워. 그럼 주어가 다르면 못 지워. 우리가 지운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지워진 게 누군지 알 때만 지우는 거야. 지웠는데 누군지 알면 지울 수 있어? 없지. 여기 지워져도 얘가 주어라는 걸 알기 때문에 지우는 거야. 그 다음에 여기를 분사로 바꾸는 거야. 여기다 뭐 붙인다? ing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나온 거야. ing로 시작하고 컴마 나오고 조동사 나온다. 자, 그럼 수동태로 볼게. 접사를 지워야지. 주어가 같으면 지운다 했잖아. 근데 얘는 이제 수동태일 때는 be 피피니까 수동태 모르는 사람은 앞에가 수동태 다시 들어가야 돼. 강자 있잖아. be 피피가 있잖아. 이 be가 뭐라고? 이 비동사 ing를 붙이는 거야. 그럼 어떻게 나오니 원래? being 피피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수동태가. 맞지? 아까 분사구문은 ing를 이용한, 현재 분사를 이용한 거라 했잖아. 그러니까 ing가 붙었는데 이 being은 항상 뭐 하냐면 생략해. 그러면서 실제로는 ed밖에 안 나온단 말이야. 피피. 이렇게. 이해됐어? 이렇게 나오는 거야, 실제. 그래서 해석할 때 어떻게 하냐면 이렇게 직접 수식하거나 이게 뭐뭐한, 뭐뭐 하는 주어, 뭐뭐 한 주어, 뭐뭐 하는 주어. 피피는 했, 자, 수동태 우리 했었지. 수동태나 피피 있잖아. 과거분사. 어, 후치수식기 하면 있지. 어, 다시 가서 봐봐라. 모르는 사람. 뭐뭐해진, 된, 당한, 받은이라 했잖아. 이게 네 개. 얘들을 이렇게 수식하면 돼. 뭐뭐 해진 주어, 뭐뭐 당한 주어, 뭐뭐 받은 주어. 이건 ing 하는 주어, 뭐 ing 한 주어 이렇게 시제에 따라서 이렇게. 자, 이제 정확히 해석하는 방법. 이게 쉽게 하는 거야. 쉽게 하는 거는 주어를 수식하는 거. 여기를 정확하게 하는 거는 이주시대 양보야. 자, 이게 중요하다. 여기를 정확하게 하는 법이 몇 개라고? 이주시대 양보. 자, 이거 모르는 사람 양, 저기 부사절 가서 다시 들어. 이유, 조건, 시간, 부대 상황, 양보절 이렇게 되지. 때문에, 라면, 때, 하면서, 일지라도 이렇게. 그러니까 내용에 맞게 여기 ing가 있잖아. 여기 만약에 seeing이라고 해볼게. seeing이라는 말이 들어갔다고 봅시다. 그러면 뭐야? 봤기 때문에 본다면, 봤을 때, 보면서, 봤을지라도 이렇게 된다. 그래서 물론 봤기 때문인지 봤을지라도는 내용에 따라 달라지는 거라 그건 상황이 다르잖아, 해석이. 피피면 뭘까? seen이잖아. 이게 피피면 seen으로 해볼게. seen이 어떻게 되니? 보여졌기 때문에, 보여진이잖아. 보여졌기 때문에 보여진다면, 보여졌을 때, 보여졌을지라도. 자, 이해됐어? 정확하게 하는 방법은 이주시대 양보. 쉽게 하는 방법은 주어 수식이야. 자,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부수적으로 이게 핵심적인 내용이고 또 하나 한번 해볼게. <clears throat> 내용 중에 분사구문이 ing로 시작하잖아. having. having 다음에 피피로 시작해요. 이렇게 쭉 가, 가다가 콤마 나와. 어쨌든 ing로 시작했으니까 ing야. 얘는 분사구문이 맞잖아. 근데 동사 그 having 피피라 해서 완료로 시작했지. have 플러스 피피가 완료잖아. 현재 완료지. have 완료로 써, having 피피로 썼다라는 거는 뭐냐면 이쪽의 동사랑 여기 시제가 다르다는 뜻이야. 여기랑 그걸 having 피피를 써주는 거야. 해석에 특별한 건 없지. having이 뜻은 없으니까. 여기가 여기랑 시제가 뭐하다고 다르다. 여기가 현재라는 얘기는 이쪽이 더 옛날 얘기야. 과거나 아우 sorry, 현재 완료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가 과거면 얘가 뭘까요? 과거 완료가 되겠죠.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니? having 피피는 여기랑 시제가 다르다는 것만 알려주는 거야. 그냥 특별히 신경 안 써도 되고 해석할 때. 그 다음에 부정문을 만들 때 not 있잖아. not. not이 여기 들어가. Not having 피피 이렇게. 만약에 seeing이 있으면 not seeing이 되는 거야. 그래서 써볼게. Not seeing 이렇게 돼. 못 봤기 때문에 못 봤을지라도 이렇게. 못 봤다면 이해됐니? 어, 분사구문의 not은 분사구문의 그 앞에 들어와 있어 이렇게. 자, 이해됐죠? 자, 필기 멈춤 누르고 필기 누르십시오. 자, 예문을 보여줄게. 자, 예문을 봅시다. 자, cooking dinner. She burned her uh, hand. 어, 내가 모르면 수식하라 했잖아. 저녁을 요리하던 그녀는 손을 이게 데었다야. 그지? 근데 내가 이렇게 수식도 된댔지만 정확하게 하는 게 이주시에 대한 거잖아. 요리를, 잠깐만요. 저녁을 요리하다가지. 뭐뭐 하다가, 뭐뭐 하면서. 뭐뭐 하면서. As나 while, 이렇게. 그지? 뭐뭐 하면서. 자, 이해됐습니까? 어? 어, 여기 as도 이고 while도 뭐뭐 하면서 많이 써요. 자, walking out of the room, Amy turned off the light. 자, 에이미는 불을 껐대, 라이트를. 이게 밖으로 걸어 나오다지. 자, 이렇게 수식해봐. 방 밖으로 걸어 나온 에이미, 이렇게. ing 하는 에이미라고 했으니까. 이 방 밖으로 걸어 나온 에이미는 불을 껐다. 이렇게. 이게 쉬운 방법. 자, 방 밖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는 거야. 방 밖으로 나왔을 때 어느 게 나은 것 같아?
방 밖으로 나올 때지. 때. 때가 제일 낫지. 방 밖으로 나올 때. 이주시대 양보 중에 시간이지. 방 밖으로 나올 때 에이미는 껐다. 자, not being busy. 아까 not이 앞으로 된다 했지. 이게 어, 바쁘지 않다지. 바쁘지 않은 나는 이렇게 수식 didn't have to work late. 늦게 don't have to는 뭔 말 필요가 없다지. 일할 필요가 없었다. 그 다음에 어, 바빴기 바쁘지 않았기 때문에라고 해서 이주시대 양보 정확히 하면 때문에가 맞지. 때문에라는 거 어떻게 알아? 얘를 얘랑 해석해 보면 알지. 그지? 때문에. 자, taking this bus, you will get there soon. 이게 타다잖아. 자, 이 버스를 탄 너는 거기에 곧 도착할 것이다. 약간 어색하지, 이건. 약간 어색할 때 있어. 이렇게 수식했을 때. 수식하지 말고. 어, 이 버스를 이주시대 양보 중에 뭐다? 어, 조건이지, 라면. 이 버스를 타면 이렇게 낫지. 이 버스를 타면 너는 거기에 곧 도착할 것이다. 이주시대 양보를 외우고 있으면 해석이 엄청 쉬워진다는 걸 알 수 있지. 자, 이게 분사구문 해석법. 자, 이제 하나 더 들어갑니다. 자, 여기. 자, 아까 선생님이 quit이 그만두다야. 근데 원래 quit의 피피도 quit이야. quit, quit, quit이야. 근데 having 피피를 시작했으면 여기랑 시제가 다르다겠지. 그것만 뜻하는. 여기가 과거니까 얘는 뭐라는 거야. 과거 완료야, 그냥. 그것만 이해하고 있으면 돼. 이렇게 수식해 볼게. 그의 직업을 그만둔 그는 이렇게. 그치? 그러면은 새로운 직업을 뭐 했다? 새로운 사업을 시작했다. 이거 이주시대 양보 중에 때문에로 하면 되지 않을까? 그지? 그의 직업을 그만뒀기 때문에 그는 새로운 일을 시작했다. 이렇게 되지. 자, 그 다음에 처음에 여기는 누굴 시작했어? 피피를 시작했잖아. 원래 얘가 원하는 sent가 send잖아. 보내다. 그지? Send의 피피 해석이 보내진이지. By express mail. 자, express mail로 보내진, 자, 수식. 그것은 이렇게 일찍 도착했다. 자, 됐냐? 특급 우편으로 속달이라고 하지, 우리가. 특급 우편으로 보내진 그것은 일찍 도착했다. 만약에 정확히 하면, 그지? 그러면 특급 우편으로 보내졌기 때문에가 맞는 거지, 해석은. 정확히 하면. 근데 피피는 무조건 그냥 수식에 완벽하게 해석이 돼. 그지? Express mail로 보내진 그것. 이렇게 되지. 자, 여기까지 됐습니까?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내용을 하나 더 설명하고, 아까 여기서, 여기서 이어서 설명하는 게 잘 들어.
우리가 접사 생략을 했잖아. 접사 생략 안 해도 돼. 그러면 뜻을 정확히 살려주시면 접사를 써. 이렇게 나올 거 아니니? 자, 이해됐지? 그 다음에 주어가 빠지잖아. 주어는 생략하고 그 다음에 ing 나오잖아. 그럼 접사 바로 뒤에 누가 나와? ing가 나와. 자, 이해됐어? 접사 바로 뒤에 ing가 나와. 분사구문이야. 다시 한번 부사절의 접사 바로 뒤에 ing 나와도 뭐다? 분사구문이야. 근데 해석은 쉽지. 왜냐하면 접사를 바로 붙여서 해석하면 되잖아. 피피도 마찬가지야. 접사가 있지. 접사는 안 지워도 돼. 이 의미를 분명하게 하고 싶으면. 주어를 지우지. 그지? being 피피 써야 되는데 being은 생략이 됐으면 그럼 누구만 나와? 피피. 이렇게 나올 거 아니? 아, 접사 뒤에 피피만 나와도 분사구문이야. 이렇게 붙여서 주가지. 아까 피피 해석은 했잖아요. 아, 그러면 접사를 뭐 할 수도 있다? 생략 안 할 수도 있다. 라고 써놔, 이렇게. 자, 지금 거기다 추가적으로 써놓으면 돼. 자, 반드시 시험 볼 때 항상 합니다. 여기다 써놔, 다시. 자, 이해됐어? 자, 멈춤 누르고 써놓으십시오. 예문을 잠깐 보여줄게. 그게 이거야, 이거. 자, 접사 들어갔지, when. 근데 원래 주어 동사 나와야 되는데 바로 뒤에 ing 나왔잖아. 아, 무슨 구문? 분사구문. Wash the dishes가 설거지 하다잖아요. 설거지 할 때. 물론 when을 생략해도 되지. Washing the dishes만 써도 되지. 설거지 할 때 I listen to the radio. 나는 라디오를 뭐 한다? 듣는다. 이게 그 얘기야. 자, 이해됐어? 자, 이제 다시 거꾸로 한번 가볼게. 하나만 더 하면 여기서 좀 굵게 해야 표시가 안 날걸? 자, 여기 접속사 있지. 아, 참, 주어. 주어가 다르면 선생님이 아까 뭐라 했냐면 써야 된다 했잖아. 써. 그럼 어떤 모양이 나오냐면 최종적으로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아유, 쓸데가 없다. 잘 써볼게, 선생님이. 니넨 필기를 좀 잘해. 접사 지우지. 그럼 주어가 있을 거 아니야. 이 자리에. 주어 들어가지. 그 다음 바로 뒤에 누가 와야 돼? ing 나올 거 아니야. 어? 명사 뒤에 ing 나오는 거야. 이게 되게 어려워. 이렇게 나와. 명사 뒤에 바로 뒤에 ing 나오고 동사가 없는 거야. 제일 앞에 있는 명사는 주어라 했잖아. 근데 뒤에 동사가 없잖아. 콤마까지. 그러니까 주어로 시작했는데 동사 없이 ing 나오면 분사구문이야. 얘는 어떻게 되니? 얘는 주어를 쓸 거 아니야, 여기에. 접사 지웠지, 그지? 근데 being 피피, 그러니까 피피만 나오지, 이렇게.
주어 바로 뒤에 누가만 나와도 피피만 나오면 분사구문이야. 이거는 주어가 뭐 할 때 여기랑 다르기 때문에 생략을 못 한단 말이야. 써준 거야. 이건 되게 어려움. 이런 거를 뭐라고 하냐면 주어가 따로따로 있어. 독립적으로 있다 해서 독립분사구문이라니. 자, 됐어? 음. 선생님이 지금 약간 선생님이 쓴 거는 지저분하잖아. 얘네는 일목요연하게 잘 정리해서 외워. 알았지? 필기는 반드시 하십시오. 자, 멈춤 누르고 필기하십시오. 예문 보여줄게. 자, 이거야, 이거. D. The weather being good, we went to the beach. 뒤에가 우리는 해변으로 갔다는데 이게 제일 앞에 있는 명사니까 주어야. 어, 근데 동사가 없어. 명사로 시작하고 ing니까 무슨 구문? 분사구문. 그럼 얘는 은는이 가잖아. 날씨가 얘가 좋다지, be good이. 그지? 그럼 여기 이조시대 양보를 좀 정확히 이조 시대 양보 중에 어느 게 나을까? 날씨가 좋았기 때문에가 제일 낫지. 때문에, 때문에, 이유. 날씨가 좋았기 때문에 우리는 해변에 갔다. 자, 이해됐어요? 자, 상당히 어려운 거야. 자, 그 다음이, 자, 이제 이런 거 외워야 돼. 자, 여기 뭐라고 나왔지? 자, 이런 거. Frankly speaking. 솔직히 말해서, consider, 자, considering, 뭐뭐를 고려할 때, judging from, 뭐뭐를 판단할 때, generally speaking, 일반적으로 말해서. 이런 거를 어, 독립분사, 무인칭 독립분사구문이라고 하거든. 근데 명칭은 중요하지 않고, 그냥 암기하라는 뜻이야, 이거. 뭐 하라고? 자, 암기하십시오. 어, 해석을 뭐 한다? 암기. 자, 여기까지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연습하십시오. 끝!